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지난 팔 일 지역 국회의원과 도의원, 시의원을 초청해 주요 현안 정책 간담회를 열고 시정 현안에 대한 소통과 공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송언석 국회의원, 도의원과 시의원, 시청 간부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주요 현안을 공유하고 사업 추진 과정에서 예상되는 문제점과 예산 확보 방안에 대한 깊이 있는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지역을 대표하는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역 발전을 위한 열정을 모아주어서 감사하다며 이번에 논의된 내용을 기반으로 주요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송언석 국회의원은 더 살기 좋은 김천을 만들기 위해 예산 확보와 지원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 맑은물 사업소에서는 맑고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상수원 보호구역 관리를 위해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한 황금 상수원 일원 울타리 설치 사업 준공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상수원 오염 행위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일일 이 회 순찰하고 있으며 씨씨티비를 통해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으로 수질 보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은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한 중요한 취수원으로 수영과 취사, 낚시, 쓰레기 무단 투기 등 각종 불법 행위가 금지되는 곳입니다. 상수원 보호구역 내 불법 행위 적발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만큼 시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 직지문화공원에서 제십 회 행복김천 복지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복지박람회는 시민들의 사회복지에 관한 관심과 이해의 폭을 넓히고 기관 단체와 시설 간 협력을 통해 다양한 복지 시책을 홍보하고 봉사와 나눔을 직접 체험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마흔한 개 복지 관련 기관의 홍보와 상담, 전시, 체험 부스가 마련됐으며 신나는 공연과 복지 골든벨, 복지 올림픽, 가요제와 마켓 운영 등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복지박람회를 통해 유익한 복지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애썼다며 많은 시민이 참여해 즐거운 추억을 쌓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지난 구일 어르신을 위한 효 한마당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식전 공연으로 시작해 장수 어르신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지역 가수와 국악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으며 대구가톨릭 사회복지회 봉사단에서 푸드트럭을 운영해 어르신들에게 무료 간식을 제공했습니다. 김민중 노인복지관장은 효 한마당 잔치를 통해 어르신들의 노고와 헌신에 보답할 수 있어 기쁘다며 오늘처럼 즐겁고 행복한 날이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점차 퇴색되어가는 효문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시책을 펼치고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